장난하는 거 아니야. A, B, C 뭐 이렇게 G. 물어볼게요. 알파벳이 몇 개죠?
21개?
21개. 네. 많이 덜 배우셨네요. <laughs> 네. 영어를 더 하셔야겠네. 세봐. 네, 기다려줄게.
오, 26개.
아, 26개. 네. 금방 늘어났죠. 네. 네, 감사합니다. 26개입니다. 네. 26개인 거 몰라도 상관없죠? 상관없습니다. 자, 근데 여러분 알파벳 하나로 뜻이 있어요? C 뜻이 있나? 물론 있지. C. 네, 뜻이 있지만 네, 요거는 좀 부족하죠. 부족해서 뜻을 만들려면 알파벳 몇 개 모여야 돼? 두 개 이상. 두 개 이상. 그 알파벳을 두 개 이상 모으면 단어가 되는 거죠. 단어. 예를 들어 D가 있어. 뜻이 없죠? 여기다 O를 붙이면 뭐가 돼? 도? 아재 개그. 네, 자, 미안합니다. 자, do. 하다라는 의미가 생겼죠. 죄송합니다. 개. 자, G를 붙이면 뭐가 돼? 개가 되죠. 우리 개 뭔지 알죠? 술 먹고 주정하는. 네, 개. 알고 있습니다. 네. 자, 근데 개. 이 한마디로 내가 하고 싶은 말을 다 전달할 수 있나? 개. 아, 물론 가능하죠. 개. <laughs> 네, 가능하지만 좀 느낌이 부족해. 그러면 문장을 만들어야겠죠? 그러면 단어를 몇 개 이상 모으면? 두 개 이상 모으면 여러분이 맨날 배우는 구 아니면 절이 되죠. 자, 구와 절의 차이는 주어 동사가 있고 없고죠? 얘들아, 주어 동사 구에 있어, 절에 있어? 혹시 아직도 헷갈려? 아, 너네 내년에 대학 가면 과외할 거지? 가끔 이제 요즘 과외 하잖아요. 그러면 중학생 과외나 초등학생 과외를 할 수도 있거든. 근데 과외를 할 때 저도 많이 느낀 건데 그 과외를 받는 아이들이 그런 어떤 수업에 대한 열망과 어떤 그런 어떤 미래에 대한 밝은 그 기대와 이걸 가득 차 있는 애들은 거의 없어. 거의 없고 그냥 처하는 거잖아, 그지? 근데 올 때 또 애들이 보통 두 가지를 안 갖고 와. 뭘 안 갖고 오죠? 개념과 싸가지를 안 갖고 오거든. <laughs> 두 가지를 안 갖고 와. 얘를 죽여버릴까 생각이 들어. 그럼 걔한테 뭘 가르쳐야 되잖아. 근데 맨날 여긴 여긴지 아직도 헷갈리면 돼, 안 돼? 안 되잖아. 그러니까 우리 같이 한번 기억해 보겠습니다. 기억나면 장땡이죠. 지난 시간에 인신매매 됐잖아요. 그죠? 네, 인신매매 한 다음에 애들이 막 게시판에 써요. 막 그 수강 후기에 선생님 어떻게 그렇게 무서운 발상을 할 수가 있어요. 뭐 이렇게 하는데, 아, 그냥 웃자고 하는 소리니까. 자, 해봅시다. 자, 구와 절의 차이를 해볼게요. 자, 목사님에서 님자 빼면 뭐죠?
목사,
신부님은?
신부,
수녀님은?
수녀,
선생님은?
선생.
스님은?
S.
아, 네, 감사합니다. 네. 야, 님자를 뺐는데 말이 길어졌죠. 그죠? 스님에서 님자 빼면 스님스. <laughs> 네, 자, 네, 됐죠? 얘들아. 자, 스래, 스. 스 영어로 어떻게 쓰냐? S. 스는 어디 살아? 절에. 오, 감사합니다. 네. 아. <laughs> 와. 야, 진심 빡침 느껴진다. 야, 진짜로. 우와. 야.
많이 화났어? 아, 괜찮아? 여기 사셔요. 네. 애들 화나게 하면 안 되는데 집에 갈 때 저 내 차에 저기 저 사이드미러 가져가면 안 돼요. 네, 예전엔 제가 못 모르고 젊을 때, 치기 어릴 때 학생을 바른 길로 인도해야 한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막 애들 막 괴롭히고 그랬어요. 막 단어 안 외우면 막 때리기도 했어요. 지금은 말도 안 되죠. 지금 쇠고랑 차죠. 근데 뭐 십수년 전이니까 그때는 우리나라가 그랬거든. 그래서 막 학원에 메로나라고 있었어요. 이렇게 각목을 이렇게 초록색 테이프로 감으면 네모난 게 메로나 같아요. 커요. 이렇게 지금 내가 질질 끌고 다녀요. 그래서 막 하다가 이렇게 단어 안 외우고 막 혼내고 막 지각하면 막 때리고 막 그러고 담임인데 담임할 때 막 나도 담임했었거든. 담임하면 애들이 학원을 잘 안 와요. 왜 안 와? 그 전화해 보면 어머니가 그러시더라고. 학원은 되게 좋은데 담임이 무섭대. 담임이 누군데? 너. <laughs> 근데 <laughs> 제가 했던 얘기를 생각해보면 그렇게 무서운 얘기는 없거든. 저는 뭐 되게 지각 결석 이런 거에 되게 철저했어요. 그래서 삼진 아웃제, 지각 결석 조퇴가 3번이면 이유 여하를 막론하고 제적이다. 뭐 이런 거 했어요. 그래서 지각 결석 조퇴를 할 수 있는 사유는 두 가지밖에 없다. 본인 사망, 부모 사망. 나머지는 다 와야 된다. 이렇게. 그러니까 예를 들어 학원 오다가 버스가 이렇게 오는 거야. 부딪혔어. 오, 부딪혀 쓰러졌는데 이렇게 내장이 밖으로 나왔다. 오, 내장이네 한 다음에 집어서 들고 이렇게 줄넘기 이렇게 하고 와가지고 선생님 내장 나왔어요. 그럼 내가 인정해준다. 뭐 이런 얘기밖에 안 했거든요. 근데 뭐 이렇게 하고 이렇게 막 때리고 했는데 어느 날 한 아이가 나한테 나의 존재를 알려줬어요. 딱 어느 날 딱 너 잘못했지? 맞아요. 딱 일어나대. 얘가 딱 내 손을 잡더니 아, 왜 이러세요? 우리 아무 사이도 아니잖아요. 생각해보니까 아무 사이도 아닌 거야. <laughs> 생각해보니까 걔 말이 맞더라고. 내가 뭐 아버지도 아니고 아무 사이가 아닌 거고 고객님이신데. 근데 그래가지고 그때부터 그런 어떤 걸 내려놓고 오로지 세치 혈호 <laughs> 요걸로 이제 고통을 주기 시작했어요. 이렇게 너가 태어나면 안 되는 이유에 대한 설파 이런 것들로 이제 괴롭히기 시작했는데요. 뭘 헛소리야. <laughs> 근데 어쨌든 갑자기 네가 욱한다 그래가지고 그래. 근데 하루는 그러다가 이제 어느 날 이제 한 애가 잘못해가지고 이렇게 내상을 입히고 집에 가려고 딱 해서 차 딱 열었는데 해서 딱 운전해서 딱 나와서 그 도로로 갔는데 뒤가 안 보이는 거예요. <laughs> 사이드미러를 가져갔어요. <laughs> 애가 발로 차가지고 <laughs> 가져갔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집도 먼데 죽는 줄 알았거든요. 가져가면 안 돼? 알았지? 네.